벚꽃의, 대한민국 벚꽃의 마지막,
벚꽃 마지막 벚꽃 구경.
끝판왕.
와, 이쁘다.
아, 지금 커플들이 <laughs> 다 커플들이에요.
어, 다들 사진 찍느라.
예, 다 커플들이에요. 어떻게 진짜. 아, 좋은 시절입니다.
이쁘다.
근데 이제 조금 지고 있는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그 뭐라 그럴까, 벚꽃의 느낌은 개구리도 아, 그냥 사진 부럽습니다.
그쵸.
가족 단위도 있고요. 예. 여기가 이제 부귀리의 이제 2.5km라는 얘기를 내가 들었었는데, 예, 2.5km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총 길이가 2.5km.
근데 언덕이 사실 솔직히 좀 가파른 건 맞아요, 그죠?
음. 이게 지금 춘천 부귀리에서 축제까지 한다 그래서 그러나 사람이 전보다 더 많은 것 같네.
예. 예. 더 많아요. 지금 나가는 길이 들어왔던 길로 못 나가고 저기 청평사라는 데로 돌아나가는 길이 있거든요.
더 많고.
이제 그 길로 나갈 겁니다. 근데 오늘 축제가 오늘 마지막이래요. 오늘 20일. 그러니까 더 지금 난리가 날 것 같아요.
음,
예. 아, 우리
매 해마다 여기는 꼭 한 번씩 와줘야지. 매 와줘야 돼.
그죠. 예.
음,
아, 좋습니다. 아주. 날씨가 오늘 또 따뜻해서, 어제는 참 날씨가 굳었잖아요, 오후에.
여름이네, 여름이.
근데 오늘은 날씨가 좀 따뜻해갖고 진짜 나들이 하기 좋은 날씨예요. 아, 저기 앞에 오픈카 부럽습니다.
여기도 막히네. 차 댈 데가 없나 보다.
그렇죠. 오히려 걸어 내려가는 게 빠르다. 이제 걸어 내려가는 거는 <laughs> 상관이 없는데, 근데 이제 올라올 때 힘들거든요.
음.
여기가 가파라갖고. 이제 그거를 좀 감안을 해야 된다.
와, 여기를 어떻게 내려가? 사람들이 지금, 어우, 차가 워낙 많고 지금.
오,
눈꽃, 벚꽃이 눈꽃처럼 날린다.
지금 벚꽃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쁘다.
지금 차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조금 밀리고는 있지만 뭐 벚꽃 안에서는 뭐 이 정도야 뭐, 그죠?
와, 이 오픈카 진짜 부럽다.
그러니까 아, 저기 앞에 차가 이제 다 끼어들고 막.
오, 이거 지난주에 왔었으면은 요거보단 좀 더 예뻤겠네. 멍울어졌을까?
제가 알기로는 지난주에는 눈이 같이 와서, 눈이 와서, 완전 눈꽃이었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지금은 초록색 눈이 왔다고. 여기 저 앞에 정체가 돼서 이동을 못하고 있네.
그러네요.
진짜 매해봐 이게 어느 지역이든 벚꽃이 예쁜 길이 한 군데씩은 꼭 다 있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여기도 사실 알려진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죠.
춘천.
여기 지역 주민들만 아시다가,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제 몰랐다가 이제 소문이 나, 그때는 이제, 예, 아시는 분들만 와갖고 이제 보고 가고 그랬었는데, 이제 전국에서 이제 알려진 데가 되니까.
여기가? 아, 소문난 지 얼마 안 됐어? 여기 전국의 명소가 된 거야, 여기가.
네, 그죠.
여기서 이제 조금 여기 한번 더 내려가야 부귀리 축제 장소가 나올 텐데.
네, 그죠.
아, 완전히 막혔다. 움직이지를 않네요.
예,
여기 이렇게 차 많은 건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맞아요. 좀 많죠.
그래도 이렇게 차 댈 때는 항상 여유가 있었는데.
그죠. 아, 벚꽃비가 계속 내리고 있고요.
노래 들어야 되는데요. 장범준 노래.
와,
야,
와, 진짜 벚꽃비가 날리는요.
아, 이게 잘 안 보인다. 이게 영상에는 벚꽃이 날리는 게 제대로 안 보이네.
이게 벌써 여기 이렇게 막 차에 이렇게, 차가 막 떨어지고.
그러니까 차에 막 이렇게 떨어지는데. 움직이지 못하는데? 차들이?
이게 앞에 뭐가 막혔다는 얘기 같은데.
이제 앞에가 뚫리고 있습니다. 이제. 와, 벚꽃비가.
쭉 달리면서 이 view를 찍어야 되는데 말이지.
네, 가겠습니다. 이제 갑니다.
가자. 갑시다. 오!
나오는 차, 뭐 빼는 차, 대는 차, 뭐 다양합니다. 예.
이야, 이게 지금 잘 보이나?
좀 아쉽네요. 이게 좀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이게 차 아니라서 밖에 나가서 찍어야 되는데.
그렇지.
어머, 벚꽃 날리는 거 봐. 어머,
이게 지금 날리는 게 눈이나 이런 게 아니고 재 같은 게 아니고 벚꽃잎입니다.
너무 예쁘다.
벚꽃잎. 야, 다들 이제 핸드폰 들고 찍고 계세요.
남는 건 사진밖에 없는데.
와, 근데 확실히 많이 지긴 졌네요. 끝물은 끝물이네. 아, 아이,
여기가 한 지금 반 정도 내려온 건가?
그쵸. 거의 이제 반 정도 내려갔고, 조금만 더 내려가면 이제 행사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서 사진들을 많이 찍는데, 여기서.
그쵸. 여기 이게 꺾어지는데, 그죠? 아유, 강아지도 왔고.
여기서. 아유, 예쁘다. 어머, 세상에.
커플들 사진 찍는 게 왜 이렇게 부럽나요?
아, 뭐 하는 방송인가요? 저희
아, 예, 여기 춘천의 부귀리라고 벚꽃 유명한 데거든요. 여기 지금 실시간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데스티니님, 여기 춘천 부귀리라고 합니다. 오늘 날씨도 한몫하네. 너무 좋다.
그러니까 날씨가 진짜 벚꽃놀이 하시고
여기 자작나무도 있었어. 알고 봤더니, 오, 저 안에.
자작나무? 아, 하얀네요.
이 위로 이렇게 전기줄이,
아, 그럼 여기 주민들도 전기는 하셔야죠.
전기줄이 이렇게 지나간.
자,
야, 또 못 내려가네. 응? 빨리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서.
해볼까? 자, 색깔이 어떤지. 음, 벚꽃. 벚꽃은 참 언제 봐도 예쁜 것 같아.
와, 여기 위에서 보는 벚꽃도 참 더 이쁜데요, 더.
어, 오, 좋은데?
바로 보는.
좋네. 아, 이게 쫙 달리면서 봐야 멋진데 말이야. 차가 너무 많아서 정체되어 있다.
어,
진짜 그 벚꽃 산을 이루는 곳이 우리나라에 진해밖에 없나?
글쎄요. 그때 부산 갔을 때 그 달맞이꽃 거기도 좋았었잖아요.
근데 완전히 산 전체가 완전히 그냥 벚꽃 나무로 뒤덮인.
사장님.
옛날에 진해 갔을 때 그랬잖아. 진해 갔을 때. 진짜 그 고속도로 톨게이트인가 어디서 딱 나와가지고 정면을 바라봤는데 그 산 전체가 벚꽃으로 뒤덮여 있는 거야.
음, 음. 벚꽃산, 벚꽃산이었죠.
그래서 진해 첫 입구에서부터 그렇게 그냥 완전히 멋진 광경을 봤을 때 이런 광경은 어디에서도 못 본다. 근데 그거를 내 평생에 한 번 보고 다시는 못 봤다. 아, 여기가 전체가 다 산이 벚꽃이면 진짜 멋있겠다. 여기를 한번 키워보는 건 어떨까? 여기는 춘천 부귀리라고 합니다. 이게 정말 이게 이동을 못하고 있네. 너무 심한데? 그대여.
여기서 내려가면 누가 잠깐 잡았다가 차 돌려주고 돌려주고 하나 보다. 그런 거 아닐까? 여기 아빠 난간 있는데도 핑크색으로 다 발라놓는데 여기 핑크 뭐 보라.
어, 나중에 시간을 쓰시면 돼요?
여의도는 벚꽃이 졌나? 여의도는 벚꽃이 졌나?
이거는
여의도는 다 졌어. 근데 여기가 조금 추우니까 여기가 조금 늦게 핀 거지. 1년에 한 번 벚꽃 구경하러 다니는 거지. 건이 자니? 카페라떼 한 잔 마시고 싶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벚꽃 구경, 벚꽃 구경 나들이. 건이 자니? 어, 뚫렸다, 뚫렸다. 야, 이쁘다. 유.
아, 여기는 진짜 남자들끼리 오신 분은 안 계세요. 안 계세요. 차 돌리려고?
남자끼리.
어. 여자끼리는 오신 분들은 있는데,
오. 여자, 가족, 친구, 연인.
이런 여기서 차 돌리면 이렇게 막히죠, 여기서.
오죽하면 돌리시겠어요.
예, 축제장.
그죠? 와, 드디어. 음, 이쁘다. 어, 축제장. 축제장, 와.
축제장. 아, 축제랑 역시 춤추시는 분도 있고.
이야, 음악 정겹다, 이. 이야.
건이야, 추러스 안 먹어? 추러스 먹어, 안 먹어? 차를 대야 되겠다.
축제장을 가봐, 건이야?
여기 또 오렌지 여기 풋살 하시는 여자분들 오셨네.
응?
강원FC. 축제장 가봐야지.
풋살하시는 분들이야? 야, 차를 어디에 대나. 여기?
여기다.
아이고, 여기 공 있다. 여기 조심하셔요. 와!
괜찮겠어?
자, 여기서 끝.
자, 가자. 진흙발 아니야, 근데 이거?